오른쪽 그림과 같은 달력에서 어, 더하기 모양, 음, 더하기 모양으로 다섯 개의 수를 선택하여 그 수의 합이 구십오가 되도록 할 때 선택한 다섯 개의 수 중 가장 큰 수를 구하여라 그랬네. 어, 그 이렇게 더하기 모양으로 선택을 하면 지금 여기 얘가 하나 나와 있지만 얘, 얘 이렇게 세 개, 세 개 이렇게 되겠네. 재밌는 게 이렇게 이쪽으로는 차이가 일씩 나는 숫자인 거지, 이렇게. 그치? 음, 나란히 있으니까. 근데 이렇게는 달력이잖아. 일주일에 일주일씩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칠이 커지는 거지, 이렇게. 그치? 음. 그래서 그거를 더했더니 구십오가 된다면 얘는 구십오가 되나? 한번 해볼까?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그 다음에 십오하고 이십구 더하면 이게 얼마야, 이게? 이게 육십육이지? 육십육에다가 얘는 얼마야? 사십사가 되겠네, 사십사. 그치? 이렇게 하면은 백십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녀석은 구십오가 되는 예를 들어 놓은 게 아니라 어, 더하기 모양이라고 돼 있는데, 아, 더하기 모양은 바로 이렇게 옆으로 세 개, 아래로 위아래로 세 개 이렇게 숫자를 고른다는 뜻으로 보여준 것 뿐이야. 얘는 구십오가 아니잖아. 그치? 그래서 이제 그렇게 했을 때 옆으로 세 개, 아래로 세 개, 가운데 이렇게 뭐가 있고, 그러니까 어딘가 하겠지, 이렇게. 그러니까 누구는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지, 이렇게. 예를 들어서 누군가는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란 말이죠. 이렇게 옆으로 세 개, 아래로 세 개. 이 덧셈이 구십오가 될 때, 되도록 할 때 가장 큰 수, 물론 가장 큰 수는 얘인 거지, 언제나. 그치? 그거를 구하라는 뜻인 거야. 이해됐지? 자, 그러면 음, 쌤 같으면은 음, 지금 일차 방정식이니까 쌤 같으면은 그거를 x라고 하고 문제를 풀겠지만, 일단 쌤이 항상 하는 말대로 구하는 거를 대부분 x라고 해. 안 그럴 때도 가끔 있어, 있기는. 근데 아직 여러분은 <coughs> 아이고, 최대한 구하는 거를 x로 그냥 써. 그 아까 저 아까 봤지만 얘를 봐도 가장 큰 건 얘야. 아까 지웠는데 뭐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치면 이렇게 가장 큰 건 얘인 거지. 그치? 그 다섯 개를 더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가장 큰 거를 x라고 했을 때, 자, 여기서 말고 이제 이렇게 한번 선생님이 해볼게. 분명 이런 모양이 될 거란 말이야, 이렇게.
이해되지? 가장 큰 게 x야. 그럼 얘는 뭐가 될까? 얘는 아까 봤지만 얘, 얘, 얘는 칠씩 커지거든. 얘는 엑스 마이너스 칠이 되는 거지. 그치? 절대 외는 거 아니야. 응, 그냥 만드는 거야. 이렇게 수학. 맨날 하는 얘기인데. 그럼 얘는 뭘까? 얘가 칠 커진 게 얘야. 칠 작아지면 돼. 엑스 마이너스 십사인 거지. 그럼 여기는 뭘까? 여기는 일씩 커지는 거잖아. 일 커지면 돼. 엑스 마이너스 육이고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팔. 일 작아지면 되지. 일 커진 거니까. 얘들을 더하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그 아무데나 막 이걸 해놓고 그 다섯 개 숫자를 더해봐서 구십오 나오는 그거는 수학풀이가 아니고 답은 나오는데 시간도 많이 걸릴 뿐더러 그건 수학이 아니야. 그치? 이렇게 충분히 이해하지? 다섯 개를 더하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 얘부터 쓸까? 그냥 x 더하기 그 다음에 얘들을 쓸게. 엑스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육. 그리고 제일 작은 엑스 마이너스 십사를 적어 놓을게. 이렇게. 그게 구십오가 되는 거잖아. 문제 이해해보면. 충분히 이해되지? 자, 보면 여기 x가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 더하기잖아. 오엑스. 자, 마이너스 팔이 있고 더하기 마이너스 칠이 있고 더하기 마이너스 육 더하기 마이너스 십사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팔, 아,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칠 하면은 마이너스 십오가 있지. 차근차근 쓸게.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십사 하면 마이너스 이십이 있지. 이렇게. 오엑스 이게 얼마야? 마이너스 삼십오야. 마이너스 삼십오가 넘어가면 플러스 삼십오가 되겠지. 는 구십오가 있고 삼십오. 그 오엑스가 백삼십인 거지. 이렇게. 이해되지? 오엑스가 백삼십. 그러면은 x를 구하면 오분의 백삼십, 이십육이 되겠지. 그 제일 큰 숫자가 이십, 아, 이게 제일 큰 숫자네. 그러면 답이, 어, 그냥 검은색으로 할게. 답이 뭐냐면 숫자, 제일 큰 숫자를 구하고 표시까지 해보라 그러면 이렇게 표시하면 되는 거지. 이렇게. 그치? 이게 답인 거야. 이해가 될까? 그 구하는 거를 x라고 하고 문제를 이해해보면, 음, 이 네모친 것까지 같이 이해를, 아까 얘는 백을 넘었지만 이해해보면은, 아, 그거 제일 큰 게 x면 여기 올라간 것들은 칠씩, 칠씩 커지는 거니까 내려올 때마다 칠 줄어들고 칠 줄어들고, 얘들은 일씩 차이가 나고 오른쪽에 더 크니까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팔 풀면 돼.
그냥 답은 이미 구했지만 이렇게 얘기해볼게. 쌤은 어떻게 풀려고 했냐면, 어, 푸냐면 혼자 한다면 이미 음, 다 생각은 해놓고 있는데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를 x라고 하면 제일 편해. 사실은 계산하기가. 그럼 여기는 뭘까? x 플러스 칠이 나오겠지. 여기는 뭘까? x 플러스 일이 나오겠지. 여기는 x 마이너스 일, 여기는 x 마이너스 칠이 되겠지. 이걸 다 더하면 어떻게 될까? 플러스 칠 마이너스 칠 사라지고 일 마이너스 일 사라지고 오엑스가 돼. 오엑스가 구십오인 거야. 이렇게 간단하지? x는 십구가 돼. 십구니까 십구에 칠 더하면 이십육, 이십육이 답인 거야. 훨씬 간단하지. 그치? 그래서 얘기를 해버렸네. 일반적으로 구하는 거를 x라고 하고 문제를 풀 때가 많지만 문제가 잘 이해된 경우에는 다른 거를 x라고 써서 편하게 문제를 풀 수 있는 상황이 보이면 그렇게 하면 돼. 오케이?